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주택 전문 양평집땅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양평 전원주택은 내구성과 선호도가 뛰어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된 전원주택인데요. 뒤에 끝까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감재 하나하나 정말 신경 써서 건축한 전원주택이구나 하실 거예요. 평생 살 집을 고르신다면 이런 집을 봐야 되지 않나 싶은 정말 잘 지은 집의 교과서 같은 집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주변은 산세가 펼쳐지는 조망을 가지고 있고 우리 전원주택 이외에도 다수의 전원주택이 입지하고 있다 보니까 이웃들하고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도 188평으로 꽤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어서 마당도 꽤 넓은 모습 볼 수가 있고 경계를 따라 경계목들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은 강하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남권 계시는 분들은 편히 오실 수 있는 입지를 가진 전원주택인데요. 송파나 강동 기준 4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경계에는 따로 펜스를 설치하지 않고 이렇게 연사농과 경계목으로 구분을 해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남향으로 배치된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해가 잘 드는 전원주택이에요. 겨울에도 좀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전원주택. 철근 콘크리트 구조다 보니까 단열은 당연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죠. 마당 한쪽에는 이렇게 잔디 관리 용이하도록 야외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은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차량 5분 거리 이내에 학교가 있다 보니까 통학하는 자녀들이 있는 경우에도 부담 없이 매수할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매도인께서 매매하면서 매수인과 협의해서 대부분의 가전집기를 무상으로 양도하고 가신다고 하시니까 그 부분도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전원주택의 후면부인데요. 후면은 잔디 대신에 이렇게 파쇄석을 깔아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뒤편으로는 이렇게 펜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텃밭을 크게 꾸미진 않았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작게 텃밭 공간 갖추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필요하시다면 토지 면적이 적지 않은 만큼 마당의 일부를 텃밭으로 만들어서 얼마든지 활용 가능하겠죠. 뒤에 보이는 여기는 보일러실 공간입니다. 이따가 안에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방은 LPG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벌크형 LPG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업체에서 관리도 해주고 쓴 만큼 요금 고지서도 나오다 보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난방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후면에도 이렇게 포인트가 될 만한 조경수가 식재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측면 공간도 여유 있게 남아있는 만큼 필요하시다면 이 공간을 텃밭으로 만드셔도 되겠죠. 또는 간이 창고 같은 거 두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창고가 있다 보니까 필요 없으시다면 그냥 전체 다 텃밭으로 만들어서 활용해도 되겠죠. 자, 이제 전원주택 외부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전원주택 내부 한번 보러 가볼 텐데요. 본 전원주택의 현관인데요. 왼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출 시에 편리하게 소등할 수가 있고, 우측에는 붙박이 신발장, 전면에 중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오면 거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본 전원주택에는 창이 굉장히 많아요. 각 방들도 마찬가지고 거실, 주방 할 거 없이 창이 많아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구조. 안 그래도 남향이라서 채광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전원주택입니다. 주방인데요. 주방은 기역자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주방 앞쪽에 이렇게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주방을 넓게 쓰고 싶으시다면 또 이쪽 뒤쪽에 멀티룸 공간이 있으니까 그 공간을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고 주방을 오롯이 넓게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두고 활용하는 공간인데요. 여기 작은 싱크대도 되어 있는 만큼 간단한 애벌 빨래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공간, 주방 앞쪽의 다이닝 공간이 아니라 이 공간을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겠죠. 폴딩 도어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개방해서 활용해도 되고, 그렇지 않다면 오롯이 이 공간을 가족들의 휴식 공간, 티타임 공간 또는 바베큐 공간으로 활용해도 되겠죠. 본 전원주택의 난방은 앞서 LPG 벌크 보셨겠지만 난방도 LPG를 사용하고 있고 곳곳에 온도 조절기가 있다 보니까 난방 효율도 좀 더 좋게 활용할 수 있겠죠.
본 전원주택에는 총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이 있는데요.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부 집기 이런 것들 무상 양도하니까 당연히 그대로 두고 갈 거고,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이렇게 전원주택 1층은 대부분 다 살펴봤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측면에는 경사면을 이용한 작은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절용품 정도 넣어두고 활용하시면 좋겠죠. 요즘 건축되는 전원주택들은 2층에는 거실이 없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오늘 소개하는 이 양평 전원주택은 2층에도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거실과 연결된 외부 테라스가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아이들의 놀이공간으로 활용해도 좋고 또는 티테이블 같은 거 두고 휴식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겠죠. 오늘 소개하는 이 양평 전원주택의 입주는 매도인과 협의해서 결정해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집기들도 두고 가시다 보니까 빠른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갖추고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세 번째 방. 이 방은 옷방으로 활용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2층 욕실을 살펴볼 텐데요. 1층과 달리 2층에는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부동산 요약 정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강하면 전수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보여드렸는데요. 양평 시내나 주거 인프라 이용이 용이하지만 서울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강동이나 강남권 계시는 분들은 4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주말주택으로도 부담 없는 입지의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한 이 전원주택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 전화 주시고 본 전원주택 이외에도 양평 전지역 다양한 가격대 다양한 전원주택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